했는데 벌써 가버리면 어떡하냐?
그럼 선배 재밌게 이름 좀 보는 거 어때요?
이름점? 꽃 펼천지 그거 얘기하는 건가? 야, 누구랑 보는 건데?
아니 당연히 선배랑 보는 거죠.
야, 너랑 나랑 같이 왜 보냐?
왜요? 뭐 볼 수도 있지.
아, 사귈 것도 아니고. 야, 하지마. 남들이 욕해. 하지마, 하지마.
아니 제가 창피해요.
아니, 창피한 게 아니고, 야, 나이 차이,
아니 선배랑 저랑 연애하는 게 사람들이 욕할 짓이에요.
나이 차이도 많고.
아니 나이 차이가 왜요?
아니, 앞으로 너는 좋은 사람 만나면 되는데 나는 이번에 만난 사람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. 내가.
아니 그 마지막 사랑 제가 하면 되잖아요. 아니 뭐가 그렇게 복잡한데요? 아니 좋으면 좋은 거고 싫으면 싫은 거지. 저는 단순해서 그런 거 잘 모르겠고 계속 선배 좋아할래요.
준수야. 아, 그런 얘기가 아니, 뭐 이름점이 뭐 몇 프로나 나왔다고. 어? 99%가 나왔.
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.